저희 소파 뒤로 들어가는 구멍입니다. 도봉이가 하도 일로 다니면서 전선을 파먹고 그래가지고요. 요거 이 철망을 하나 저렴하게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. 도봉이가 지나갈 수 없도록 이렇게 설치를 할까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설치를 하기 위한 뭐 보조 철망 고정대 요거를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서 고정을 한번 해볼 걸 합니다. 이제 출력을 시작해 볼까요? 이렇게 출력이 완료되었습니다. 우리를 만들기 위한 고리하고 만든 거고요. 이건 바로 붙일 수 없으니까 양면 테이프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양면 테이프 붙일 수 있는 작업이 완료되었으니까 이걸 가지고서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출력도 완료되고 철망도 준비됐는데요. 고민이 하나 생겼습니다. 이렇게 설치를 하면 뒤에 있는 여기 보이는 선들을 갉아먹을 것 같아 가지고요. 아예 들어가지 못하게 이렇게만 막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방향을 다시 바꿨습니다. 이렇게 바꾸면 아예 뒤로 못 들어가겠죠. 그래서 일단 이렇게 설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설치 시작! 이렇게 설치하면 도봉이가 들어가진 않을 것 같아요. 이렇게 설치하는 것으로 마무리하고요. 도봉이를 풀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도봉이가 다시 들어갔습니다. 어? 어? 뚫고 들어갔어. 아, 실패입니다. 좀 더 앞으로 당겨서 여기가 구멍이 있었네. 이렇게 별로 못 들어가게 다시 보완을 해야 되겠네요. 아... 도봉이가 그쪽으로 들어갈 줄 생각 줄, 생각을 하지 못했어요. 그래서 급하게 쓰리디 프린터로 오, 가벽을 하나 만들었습니다. 이 소파 밑에 들어갈 거고요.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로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이렇게 양면 테이프 작업을 했고요. 이걸 그대로 가져가서 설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도봉이가 왔다 갔다 하던 구멍이고요. 요렇게 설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... 도봉이가 더 이상 절로는 못 갈 것 같아요. 도봉이가 갈 수 있는 구멍을 전부 다 막았습니다. 제발 전선 좀 그만 갉아먹길 바라며 이번에 작업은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봐요. 바이.